야, 신동근 너밖에 없다. 야, 스트라이크야, 스트라이크. 아, 그냥, 그냥, 그냥. 아, 나 좀 누구랑, 누구랑 상하니. 맞아, 그 자선 안 돼.
그지, 안 돼, 안 돼.
진짜, 무슨 선수냐, 쟨? 뭐 운동을 다 잘해, 쟨. 야, 동아, 너밖에 없다. 동아, 똑같아. 침착해야 돼.
아.
이거 동영상 괜히 찍었어.
니가 찍어서 그래. 아. 없어, 없어. 아, 희마, 희마리가 없어, 희마리가 없어. 종태 제발 한 번만 해줘. 나. 지금 우리 기껏해 육 점 리드야, 육 점 리드. 좋다! 아. 아이고.
가운데, 가운데 다 있어.
아. 어려운데, 이러면.
아야, 빠졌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, 빠졌어, 빠졌어.
어? 아! 야, 정신 안 차려? 아, 양장이 되니까 또 얘가 안 되고, 씨. 제발, 스페어. 제발. 좋다! 아.
좋다.
아.
아.
야, 여신 간다, 여신 간다.
열심히, 열심히 간대.
아.
마음의 위험을 얻고 시작하다, 위험을.
오야! 아, 괜찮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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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스페어 처리 보자, 스페어 처리 보자. 스트라이크 하면 돼, 스트라이크 하면 돼. 아, 이거 아닌데, 아.
그냥 굴리면 되잖아.
어려워.
저거.
저 제일 어려운 게 저게. 어? 됐어, 됐어. 야, 삼 프레임은 졌어. 삼 프레임은 졌어. 지금부터 저 원점이야. 똑같아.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면 돼. 괜찮아. 아.
아. 아, 이 새끼 진짜 안 찍고.
야.
맞아. 아, 나 손이 꼈어. 이거 다시 하면 구십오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얘는 앞으로. 어, 얘는 올라가야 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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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, 아!
아우.
아, 너무 전율이야.
이게
아, 우리가 스트라이크 하나 더 없구나.
어, 우리 피하잖아, 다.
너무 정면으로 갔다. 동우야!
아,
어, 정말 다행이다, 진짜. 어, 저 그런.
너무 가운데로 꽂혔어. 약간 실어줘야 되는데.
스페어 타임 아니야, 스페어야, 그냥. 좋아, 나이스, 그치?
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너 도대체 뭐하냐?
너 놈이야.
너 뭐하는 거야? 뭐야, 이거? 들고 있으면 돼?
야, 너 그지한테. 오, 잘했어, 잘했어. 그지한테 지면 안 돼.
의자한테는 안 줘.
정말 여기.
어, 멋있다. 의자한테는 안 줘. 의자한테는 안 줘. 아, 니네도 빨리 이런 나처럼 경쟁의식을 느끼란 말이야.
야, 너 좋다, 진짜 좋아.
아니, 왜 저래, 쟤. 아, 이거 한 번 해줘야 돼, 진짜. 야, 진짜 이번 한 번 해줘야 돼.
지금 한번 해줘야 돼, 지금 한번.
아, 팔 아파, 니가 진짜.
이걸 뭘 찍어?
재밌잖아. 야, 진짜 경태 한 번만 해줘.
오. 오. 어. 야, 이거 찍어.
야, 이렇게 야, 오 분 되면 멈춰, 그냥.
이제 내가 찍어. 오 분 되면? 오케이, 오케이.
나를
너 위주로. 알았어, 너 위주로 찍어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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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야, 이번 프레임은 우리가 이겼어.
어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다행히 사람이 이겼는데, 너.
<laughs>
어,
나이스, 나이스.
야, 똑같은 거야. 넌 할 수 있어.
아, 얘는 못해도 저는 저기 왜 안 들어갔을까?
아, 아, 나이스, 나이스.
저기 들어갔어. 아.
아, 또 그지인데, 이거.
십구 점 차야?
아, 내 그지인데.
십구 점 차야, 지금?
어, 십구 점 차.
어려운데, 이거. 아. 없어.
야, 없는데 세 개야, 쟤는. 없는데 세 개 남어. 야, 너 이번 때 스트라이크 한번 딱 해주라. 멋있게. 야, 스트라이크야, 스트라이크.
미끄러져라.
아오!
아, 너무 가운데로 꽂혀, 니가.
아, 나 또 누구랑 또 이거 짜가냐.
아, 앞으로 스페어, 스페어하고서 스트라이크만 싸면.
걔는, 걔는 선수야. 야, 동구야, 무조건 해야 된다. 동구야, 무조건이야. 야, 동구야, 야, 피똥 싸게 해라.
오! 아!
또 승리 열심도 이렇게 날아가는구나, 또.
밀리나?
이거 그대한테 가. 해면은 니가 걔한테 제 탓이야.
보는 게 없어. 어, 없어, 없어, 없어. 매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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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너. 으.
이럴 때 스트라이크 한번 딱 하면 되는 거지, 내가.
더블이면, 야, 더블이면 점수 높다.
더블이면 더블 비하고?
아, 괜찮아. 그런 게 좋아.
이런 게 괜찮아?
아, 제발, 하나만, 제발. 좋다! 비앙코 나왔어, 비앙코 나왔어. 나이스! 아! 야, 종태가 살아났다, 종태가 살아났다.
나 때문에 진짜 게임 안 돼, 이제!
야, 설마, 설마, 씨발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양장이 좀 살아나야 되는데, 이 자식이.
봤냐?
아, 지금 계산 안 된 거야, 지금 저거?
나 봤냐? 나 볼링 잘한다고.
야, 승부수요.
나 볼링 잘한다고.
좀, 좀 이쪽에서 쏴봐. 네가 자꾸 이쪽으로 쏠리니까 약간 이쪽으로 해서 쏴봐. 나도 아까 쟤 이쪽으로 쏴서 이쪽으로 하니까 가운데로 들어가자.
그러니까 빠, 진짜 빠지는 거야. 아니, 그냥 옆에 빠지는 거야.
야, 넌 농, 야, 넌 농구만 잘해.
아, 삼 번 레일 서서 섰어.
아,
말도 안 돼. 야, 이거 진짜 말도 안 돼.
아, 제발, 스페어라도 제발.
오케이, 맞네.
아, 야, 이거. 지금, 야, 지금부터 역전하면 돼, 지금부터.
네가, 동구야, 네가 스트라이크 하면.
야, 분위기 살아. 야, 그냥 분위기 타. 분위기 타.
나 스트라이크를 꼭 치고 싶어.
야, 스트라이크 세 번 하면 어떻게 되냐?
되는 거야.
분위기를 바꾸는 스트라이크.
위기를 가져오는 신동근의 샷. 아, 아우, 야, 그 왜 하나, 왜 하나, 왜 했어, 왜 안 쓰러지냐, 도대체.
나 버스 붙여놨나봐.
오케이! 동근아, 스페어야, 스페어. 동근아, 스페어야, 스페어. 동근아, 정신 차려. 그렇지, 동근아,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아, 점수가 존나 많이 나는데?
그러니까, 아, 지금 계속 니거 안 찍혔어, 아직 점수가.
오, 좋아.